아니, 뭐, 진짜로? 얘네?
아, 왜 이렇게 클체 존나 시끄러워. <laughs>
정면클.
오케이. 아.
나 영판 삐리배야.
축복대기 한번 할게.
디귿자 왼쪽이랑 뚜껑 클.
반개 하나. 쿡. 아, 씨발, 앵글 또 떨어졌어. 어차피 안 질러.
디귿자 폭 하나 까.
다운.
호러 나왔다.
핵이냐?
근데 그냥 삐롱 안 먹어요. 난간 하나. 난간 스나, 뭐야. 스나 피해.
정면클.
삐끗 라플 한 대. 스나 P40.
존나.
스나피 몇?
스나 P40, 난간 스나. 스나 P20!
진우야 시즈 박을래?
야, 쿠기 한 대, 쿠기 한 대.
야.
죄송, 죄송.
진우야 시즈 박을래?
쿡이 죽었는데?
그럴까요?
아니, 쟤, 똥구.
내 정면. 시즈 박아봐. 형이 녹강이거든.
네, 박았어요. 박았어요.
나 브레이킹 찔 테니까 네가 점프 째라.
오케이. 어, 야!
됐다. 와.
A 가봐요.
우와.
이거 B층일 수도 있어, 스나가 붙으면.
삐롱클이야,
정면!
A 하나 더, A 하나 더.
삐롱클.
뛰었다!
형,
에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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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A 둘 더, A 둘 더.
창출, 창출, 형, 저 창출.
A 많다.
아, 머리 버릴게.
머리만 봐, 머리만 봐.
나 알이 없어. 뭐 미라지 폭 맞았다. 콜건 폭 맞았어.
머리 먹혔어, 이거.
나 기억자로 그냥 지른다.
아, 내가 기억자로 줄게. 내 피 없으니까. 너 폭 있어? 동진아?
아니, 없어요, 저도.
아, 네가 한 번 더 질르든가 내가 한 번 지르고. 나 자신 찍어. 내가 죽을 수도 있어.
쟤네 설대기 밟을 것 같은데?
똥구 아마.
내가 그냥 중통 도와줘.
달돌이.
아, 야, 달돌이 한 대 더.
달돌이에 4, 5도에,
쓰리깡에 살 때, 쓰리깡 살 때.
야, 똥구 피일이야. 콜건 반피고.
쓰리깡에 설 때. 홀에 쓰리깡 설 때.
일단 왼벽.
나이스.
왼벽 다운.
나이스. 2대2.
형 빨리 질를래, 그냥?
콜건 반피.
쓰리깡 설 때였어요.
그냥 지르자. 설대. 설대 하나 있다. 야, 이거 쓰리깡 설대야.
계속 설 때, 계속 설 때.
쓰리깡.
네.
콜건 반피.
간다. 아, 내가 왜 헤드 맞아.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나이스.
필.
시간 많아.
오. 아.
까비.
아, 얘 피딱일인데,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까비.
아, 미안.
아니, 나 근데 녹강 <laughs> 시제였는데.
아,
웨이킹 맞았어, 바로.
빠르다니까.
박자. 아, 미안.
근데, 아, 저 똥구가,
정말 신기하게 한다.
와, 한 대 맞고 안 죽은 게 클이다. 아.
아, 나 4대 때렸는데.
정면 클. 뭐야? 야, 내 화면 본 사람! 어? 저, 뭐야?
아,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미안하다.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저건.
B층 봐봐, 가드야, 그냥.
그냥 이거 아다리 노리자. 그냥 존나 얘네 천천히 할 수도 있는데 영화야 나 쇼도폰으로 왔다 갔다 한다.
머리 있다.
머리 다운, 나이스.
아, 머리 하나 같아, 이거 하나 같은데?
아, 병신인데.
그냥 가자.
아, 이건 잘하고가 아니고, 씨발, 이건 뭐야.
들어왔어? 가드 마이크 안 들려?
안 들어왔어?
뭐해?
아, 옴크래, 옴크래.
덤크.
좆됐다.
가드 하면 찍어.
나 쇼도 한번 나갈게. 립톤이 내 쇼다.
삐 같은데?
쇼나. 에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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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둘.
아, 쇼답둘.
머리,
아, 진짜 패스, 패스,
패스. A 넷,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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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패스, 패스,
에이,
A 넷, A 넷, A
패스, 패스.
4명, 에이, 4명.
넷에 달돌이야, A 넷에 달돌이라고.
와.
아,
1번 폭. 아, 까비.
이러면 막자.
아, 저건 뭐야. 아, 근데 우리 전진 가도 되는데 너무 홀푸식 아니야? 원탑 제가.
아, 내가 세게 세야 되네.
정면 못 먹었다. 먹혔어?
그래.
너무 먼 것 같아요.
아니, 클.
그래야, 그래.
아.
아, 나 니 폭 가길래 B 들어온 줄 알고.
없잖아.
피입구 하나, 피입구 하나.
나 전화 탄다. 삐끗다.
다이. 얘 오던 애 아닌데?
아, 진짜 지랄 같다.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스나필 패스.
아, 미안.
스나 패스야?
어.
이거 스나 4호도에서 쪼고 있다, 무조건. 나이스, 스나 다운.
아, 샷다운, 샷다운.
쇼딘 다운. 아, 뭐야.
아,
개삐 탔어, 저 사람.
머리만 봐.
정면 쏘았다. 정면,
정면. 얘네 둘 다 삼바 캐릭이야. 얘네 둘 다 삼바 캐릭.
정면.
아, 게임 족바치하네.
쏘았다. 머리 깼다, 머리 깼다.
머리에 쇼다, 머리에 쇼다, 머리에 쇼다.
아, 머리 하나에 홀 하나, 머리 하나에 홀 하나.
폭 간다, 컨디포.
기억자로.
머리 둘, 머리 둘. 다운. 와, 나 아까 그 안 보이는데 쏜 게 멘붕이다. 삐스나. 얘 삐 안 오니까. 에이, 조심해. 아, 삐스나네. 아.
내가 비볼게, 이번 판.
이 새끼, 씨발, 무슨.
괜찮, 괜찮.
아, 이번 라운드 막으면 할만하다. 어차피 얘네 우리 레드 우리가 오버 쳐서 못한 거야.
그러니까 시제.
아, 흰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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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컨.
천천히 할 수 있다. 잠깐만.
천천히 할 것 같은데.
어, 얘 천천히, 흰컨 있는 거 보니까 천천히야. 흰컨, 그대로.
흰컨 반피. 2층.
2층, 2층 하나
그냥 딴 데 가봐. 나
2층
더 있다. 저거,
원샷 볼게.
피따길.
2층 둘이야, 2층 둘이야.
똥구 피따길.
한 대 더.
앞창.
개크폭만 말해주세요.
2층 한 대 더.
개크폭. 머리 필, 저 필.
다운, 나이스. 걔 말고 한 명 더 있었던데.
똥구 필이야. 똥구 필에 쿡반피.
어. A 조심해라. A 이거 슈스는 작업오겠다.
똥구 필에 쿡반피.
아, 되게 짜서 나와. 야, 여기 째고 있어.
디귿자 스나래, 디귿자 스나래.
아,
저 이거 B 못 봐요.
정면클, 정면클, 정면클.
B가 B가 B. 안돼, 나 필이다. B 들어온 거 아니야?
B포, 들어온 거 같은데?
안 들어왔어.
머리 개크폭. 아, 2층 앞창.
들어온 거 다운, B 들어온 거 다운, B 들어온 거 다운이니까 앞창.
2층 있어요.
백창 조심해, 지른 거. B구 둘, B구 둘.
BF 둘 나이스, 필다.
스나, 스나.
스나도 있어, 스나도 있어.
아, 삐꼬스나.
2층, 뭐야, 내려갔나?
3기, 3기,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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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3기래, 4기래.
아, 필인데, 씨.
4기 라플이야.
삐살 때.
까비.
어, 사라졌네.
나 턴 되면 쪼인다. 나 기억자 한번 지를게. 이거 원래 호라나에 삐내돈 턴.
저 달방 먹을게요.
내가 실수나가, 나도.
내가 기억자 지를게.
뚝배기만 해줘, 뒤에서.
직구 없어요, 형.
기억자 안 갔다. 지금 몰라.
달다운, 달다운, 달다운.
난간쪽 많은 것 같은데. 아, 뭐야.
뚜껑에 난간.
호정만, 호정만, 왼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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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배.
뚜껑에 난간, 뚜껑에 난간.
왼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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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배.
삐롱 하나에 난간 스나였어. 삐롱 하나에 난간 스나.
정면 클.
저 있었어요, 쇼답. 쇼답.
정면스나.
되겠다.
정면 스나라플.
되게 필.
패스 하나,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나이스. 패스 다운, 패스 다운.
고개 필이야.
패스다운이고 하나는 몰라. 정면스나 있었어.
라플 필이야, 라플 필. 되게 짜였어.
스나 보여요?
안 보여. 나 정면 안 보고 있어. 싸우지 않을게, 지금. 라플도 필이니까. 실각은 클이거든? 쌌다.
나이스.
왜 페일이래. 영화 다시 냈겠다.
홀클.
얘 필이야.
홀간 거지.
얘 P40이야. 아, 30.
난간, 난간, 난간.
난간.
달방 쪽, 달방 쪽 난간.
41, P41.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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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아니, 한 대도, 아.
난간, 낙하.
이 사운드 들었어.
P10이야, P12.
호리꼬 같다.
삐끗, 호립구, 호립구 쪽. 나이스.
아, 무슨 씨발 두 대나 박혔어?
제 P10인데요?
와, 개파. 아, 무슨 총알. <laughs> 와.
아, 잘한다.
어차피
따자, 우리.
다 잘한다.
얘네 피폭이 없어서 B 뜻 가는 거 말 맞춰서 가봐.
와.
어차피 살아, 이 사람 할만해.
야, 나 스나 싸움에서 무조건 A 보내주는 식 할까?
어차피 꾸기 말렸으니까 내가 꾸기 2층 무조건 팰게.
릭톤이 A 갈 거지.
이 왼박 체크.
영화가 가드 이끌어서 해. 막 이것저것 시키면서.
방금 왼박 체크했어요.
예샷.
정면 연다. 하나, 둘, 셋, 고.
그냥 되게 짜포.
야, 달방 질렀다.
점프해봐.
아, 저 개막하네 진짜 씨. 다운, 뭐야, 다른 애 다운인데?
지른 거 다운 아니야.
바닥.
아, 뭐야! 아, 올라간 줄 알았어.
달방 또 질렀어. 달방 또 질렀어.
다시 내려놓은 건 뭐야?
난간으로 갈게요, 달방.
나도 천천히 해야겠다.
피포. 야, 천천히 따보자.
반개전 조심해.
달방 클, 반개 클.
어차피 무조건 A야. 그냥 B층 가.
아, 정면 열고 싶은데.
와리 홀드 없어요.
아, 오케이, 갈게.
혼자 열어. 그럼. 근데 그냥 알아서 해라.
방금 없었어.
찡 찍을 테니까.
둘이 열고.
내 거 찍어봐.
정면 열어봐. 어. 일기, 일기.
삐폭!
아, 짜증나.
정면 스나. 필! 스나 필!
스나필!
아, 일기전난. 아, 일기전난.
개 아깝다.
아직 올람 멀었어요.
3mm네, 3mm. 뭐야?
이대.
네, 삐 잘 준비.
와! 아, 진짜 이거 세이브인데, 아.
너 올 줄 몰랐지?
예, 아. 내가 먼저 갈라 그랬는데.
아, 진짜 비포기. 그냥 꼈어요. <laughs>
이런 클. 내가 A롱을 열긴 열어야 되는데.
하나 더 깔주고
처음에 열어본다. 시각스나. 기다려봐. 슈도봐, 슈도봐, 슈도봐!
쇼도봐.
슈도만 봐줘.
아, 실강 예샤다.
아, 나 개피 됐다.
이기.
달폭 받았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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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앵글,
슈도바
숏다운, 숏다운, 숏다운.
앵글 낙하, 필!
다운이다.
이기, 둘 다 필, 둘 다 필! 이기에 바로 앞, 이기에 바로 앞. 바로 앞 조심.
이게 아따. 야, 폭 맞다.
다른 애 있어요. 바로 앞 있는데?
이게.
2층도 있을걸?
쿠기 개피인데, 쿠기?
2층 있을 텐데.
1.5인가? 예.
1.5, 1.5기,
개끝 다운, 개끝 다운.
1.5, 1.5, 1.5
1.5기.
필 다운, 필 다운.
반피, 1.5 반피.
일정 그만 따줘.
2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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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기.
2기, 2기.
이기.
형, 그냥 개끝 싸워. 형, 그냥 개끝이나 싸워.
나 알이 없어, 지금.
오케이.
2기.
아, 아까비.
이기랑, 1문사.
아, 이발.
1.5기, 1.5기.
폭. 아, 존나 말리네. 저거 라플, 저거 라플.
아, 나 진짜 저 대가리.
얘 피 50.
저게 근데 오히려 독이 된다.
아. 아.
닭 뺏을 때문에.
아, 근데 개끝 존나 아트로 따는 게 개 아깝다.
나 그냥 B로 붙을래. 영화야, 니가 A가라. 아, 막 못, 뛰기도 전에.
아,
아니, 저 쇼도바 나오는 건 예상을 못했지. 나 전난아까 잠깐 째고 있을게.
오파칼.
달방클.
아,
아, 라운드 너무 많이 내줬다.
여기서 일로 따야 되는데.
전노클.
그냥 이쪽 까볼게.
전진사, 전진사. 아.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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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난.
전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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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난.
삐폭, 삐폭, 삐폭. 전난 노 클리어. 위에도 있다.
아, 존나 하나 더.
전난까지, 전난까지.
전난에.
개끝 세상거리, 개끝 세상거리.
아, 이 쌈바 새끼들. 이런
그냥 내가 고스트랑 진짜 맞짱을 떠야겠네.
쌈바 새끼들. 개띠껍네, 진짜. 영화야, 그냥 니가, 아, 이거 그냥,
내가 정면 무조건 10개. 뛸 사람 뛰어.
어택 라인 맞추지 말고 하자.
입에만 가면 바로 정면 연다.
B 어떻게 봐?
롱포. 예, 이기 쪽 봐요. 응, B랑, 2층이랑 <coughs> 무조건 같이 싸요.
바닥 리베지.
총울도 없어.
리베도 A야.
전난 많이 타요, 전난.
리베도 A야.
쐈다, 쐈다.
나이스.
어떡할래? 내가 A 슛작업까지 할까?
전난 클리어, 먹고, 전난 클리어, 전난 클리어. 나 필, 필. 둘 다 두 명이야, 두 마리.
가자, 패스하자. 패스 하자.
네, 하나, 둘, 셋.
자, 잠깐만.
오빡폭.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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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홍칸폭. 오빡, 오빡, 잡박뒤.
뭐야, A 둘, A 둘, 설대, 숏, 설대 숏, 설대 숏.
잡박뒤 반피. 삐설 때까지. 잡박뒤 반피 삐설 때야.
아, 설대 있냐.
B 못 들어갔어?
삐설 때 한대 쿠기. 잡박뒤 반피
지금 벙커 하나 있어.
B 빼고 갔을걸?
삐설 때야.
아, 나, 우리 둘이 같이 왔는데.
잡박뒤. 삐설 때.
나 P4다, 형.
패스해줄까요?
아, 패스해봐. 하나, 둘, 셋. 오른쪽에 있었다.
하나, 둘, 셋, 고.
숏, 있다.
아, 이 새끼 긁는 거 타이밍 봐.
왼박 하나. 그리고 숏 또 있다. 숏인 조심. 니은자, 니은자. 다운, 다운, 다운. 숏 없어요. 니은자 다운. 1분 남죠.
삐꼬, 삐꼬, 삐꼬. 쇼 뭐지?
삐꼬야 진짜. 삐꼬야 진짜.
나이스.
미쳤다. 삐꼬야, 삐꼬.
인형 반피야, 인형 반피. 쿠기 피 70?
다시 겠지나. 나 컨디 간다.
인형, 아, 피 한 40, 50? 몰라.
내가 그냥 롱라인 봐줄게.
야, 포, 포, 포.
홍노티포!
머리포.
우와.
주먹 뒷땅.
얘 피 40, 50.
머리 봐라, 무조건.
홀.
헐.
뭐야, 개피네. 그냥 리톤 니가 방개 클리어째 내가 가드랑 빼갈게.
삼나.
내가 이거 할게, 그럼.
근데 2층 쟤 안 싸우고 계속 전남만 타. 그냥
아, 근데 숏을 되게 까다롭게 보네. 기다려봐, 나 시각 브레이킹
전동폭 까봐 가자.
네.
까볼게.
해봐.
전동폭 바로 까봐 가서.
그래. 안 보여. 정면 스나, 정면 스나.
전동폭 까고 바로 빠져. 박스 볼 것 같아.
점프 뛰어봐. 하나, 둘, 셋, 고.
가운데.
뺐다, 스나 뺐다.
그래.
스나 뺐다.
나 뺄까?
아, 스나 옵션 났어. 와.
기역자!
격자!
기역자, 필!
그만 잡아. 나이스.
아.
가봐 그냥.
하나, 둘, 셋.
에이스나 있었고.
바닥 2.5까지 클.
B 안 보인다. 2층 조심해, 2층 조심해.
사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앞창 사운드 났어. 앞창 사운드 났어.
앞창 사운드 났대.
중통.
중통.
중통 그만.
중통 필. 다운.
나이스.
다운, 다운.
앞창 있고, 앞창 있고.
우리 삐살했어.
1분.
니 안 가도 돼, 영아.
사철.
영아, 안 가도 된다고.
사철 다운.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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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폭?
1번, 1번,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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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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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4기.
사기.
무리하지 말지.
야, 반피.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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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영아.
나이스.
아, 이거 B 들어가는 타이밍 존나 좋았다.
야, 쟤 쇼 아래지, 영아야.
어. 아래 실각이야.
그니까.
일라 따면, 먼저 따면 우리가 이래. 전동폭도 까봐, 가드야.
네.
이거 까고, 막, 너 잡으려 하지 말고 그냥 폭만 까고 빠져, 바로. 너 밑으로, 밑에 터지는 폭 까지, 무조건.
아니, 위에요.
너 위에 폭 까?
네.
아, 그럼 내가 깎게, 그냥. 그냥 클리어치.
아, 그냥 까지 말까?
내가 지금 갈게.
그냥 무조건인데, 이번 판?
와이 오픈이거든. 나 이거 2층 작업 내가 해볼게. 올라와봐. 한 명.
그냥 무조건이야, 이번 판.
야, 2층 어디서 보냐?
아니네. 계속 2층 전난 타줘가지고 몰라요. 그냥 2층 가본 적도 없는데.
아래? 2층 한 명 올라와줘봐. 나 백업 해줘봐봐.
입선형이가.
왔어.
한거리.
폭 하나 빠질 거야, 가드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디귿자폭, 디귿자폭.
2층 살펴들 갈래, 이거?
4기 다운, 4기 다운이다. 이거 따줘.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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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필, 이기 필, 이기 필.
설 먹어야, 설도 먹어야 돼. 설도 먹어야 돼. 자꾸 바로 2층 설 박아버려.
개크, 개크, 개크필, 개크필!
얘기해봐.
일기 땅.
설중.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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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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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됐다. 이거 그냥 잡자.
살 못해, 살 못해, 살 못해. 1문사 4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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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이상해서.
이거 킬로 일단 1라 따면 킬 될 수도 있어.
여기 이번에 킬 차이 많이 벌려놨어.
가드야.
네.
이번에 전녹이. 흰칸 시제.
하나 안 보였다, 에이.
이번에 왜 전녹인 줄 알아? 전녹폭을? 폭을? 모르니까. 아, 타이밍으로 박스폭 까는 거 노려라.
제 슛, 낙지 안 봐?
영아야, 네가 A 뛰어볼래?
예, 제가.
거의 제 샷으로 봐.
진짜.
숏 색강
간다.
그냥
대놓고 봐.
하나, 둘, 셋.
이번에 울 갈래? 아니면?
어, 그래도 되고.
컨디스나, 컨디스나.
이번에 울 가자.
쇼폭대기, 쇼폭.
아, 롱 뛰었어?
컨디스나다.
아, 에이, 뛰었어?
나이 가도 돼?
아직 안 뛰었어. 아직 안 뛰었어.
2.5 반피, 인양.
교전 중.
오케이.
포!
인양 피 50.
똥구가 삐봐주는 것 같아.
피, 폭 다 빠졌는데,
야, 폭 있냐?
나이스.
얘네.
조면사, 조면사.
립톤 이기폭 가줘. 립톤 이기폭 가줘. 빨리 와서 들어갈게.
나 B 간다.
립톤 이기폭 가줘, 빨리.
얘네 피폭 거의 다 썼어요.
간다. 하나, 둘, 셋.
인코스.
이기.
이기.
근데,
이기 따라.
이게 필.
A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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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셋이라고, A셋,
상걸 피해 다운.
이기 다운, 이기 다운.
A셋, A셋, 나머지 A셋, 나머지
이기 다운이지.
이기 다운.
A셋, A셋이라고.
나 설한다. 바로 설한다. 바로 설한다.
나 앵글이거든?
야, 인양 개피, 인양 개피, 인양 개피.
나 빠진다.
중통 봐줘야 돼, 중통.
네, 중통 보고 있어요.
홀더는 거 몰라.
도는 거 조심해. 형, 여가리 몰라요, 은빛 형.
제발, 2층 몰라, 2층 몰라.
아, 좆됐네. 아.
삐끗 다운.
나이스. 필 이때, 필 이때.
인양 개피야, 인양. P40이야.
형, 여가리 조심.
1번 스타, 1번 스타 필.
이거 여가리 조심.
스타.
삐끗 다운.
나이스. 와, 이거 나 일부러 이기 한 두 대 치고 삼거리 세 발코 됐어.
아, 근데 이거 영화가 존나 잘했다, 근데.
근데 이거 존나 처음에 존나 잘 땄다. 1대3에서.
아, 고스트가 저 바로 나와서 내가 빠졌거든.
아, 내가 블루 때 진짜 너무 못했다.
됐어, 이겼으니까.
아, 나도 블루테 양민짓 해가지고 존나 미안했는데. 아, 존나 다행이다.
달방, 달방. 필. 뭐야.
안녕.
죽었네.
까비.
얘네 삐포지가 없어서 존나.
아, 이제 고스트랑 맘 놓고 한번 싸워볼까? 어, 싸우니?
어디야?
아, 매너박스 P, 아, P82.
뭐.
P80이야.
뒤진다. 아, 메타박스 필. 아, 씨.
쇼딘.
제가 쟤잖아.
쟤 근데 쇼 별로 못 본다.
오랜만에 해서 그래. 근데 나 한 번도 못 뛰어봤어.
어디, 뭐야.
아, A를.
야, 쓰리깡.
잘했어, 영아야.
사우도 피백.
이거 머리로, 아, 형 다시 쓰리깡 나올걸요?
아, 내가
한 3, 3, 2,
빨리 나오라 그래.
키보드를 세게 못 눌려.
1, 펑.
야, 후기 나오면 어떡해?
똑같네.
우와, 형 20km.
다행이다, 다행이야. 아, 진짜 개빡세게 미라지에서보다 더 빡세게 했어.
아,
아, 존나 빡세.
안 하나?
째네.
나가네.
1승 1패인데 왜 빼?
한 판 더 하지.
맞다, 울산이 하자 그랬는데?
1패도 아니지, 그건.
아.